이보시오 번님네들, 온갖 욕심이 난무하는 게임판에서 생존을 위한 최선의 묘책은 무엇일까요? 바로 스스로 이겨내야 하는 절제력이 아닐까요? 우리 속담에 신선노름에 도끼자루 썩는 줄 모른다는 얘기가 있죠. 그런 신선노름 중 하나인 골프나 슬롯 게임엔 참으로 공통적인 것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네 인생살이의 축소판인 것도 마찬가지고 말이죠. 돈 따먹는 데의 귀재라는 워렌 버핏은 말했습니다. 사교장 시계에는 시계바늘이 없다고 말이죠. 카지노는 이에 한술 더 떠 아예 시계는 물론 창문도 없습니다. 바로 도끼자루 썩는 줄 모르도록 신선노름에 푹 빠지도록 만들기 위한 것이죠. 그러니 이런 신선노름에서 도끼자루 온전히 챙기며 즐기려면 여간 어려운 절제력이 필요한 것이 아닐 겁니다. 특히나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빠져들게 되는 슬롯머신 게임에선 더욱더 말이죠. 어떻든 신선노름의 게임에선 몸도 마음도 가볍게 플레이해야 하는 겁니다. 이는 어떤 게임에서나 마찬가지겠지만 그래도 처음부터 전력 투구, 전력 질주를 요하는 게임이 있는 반면 마라톤과 같이 초반 전력 질주는 독이 되는 게임도 있듯이 골프와 슬롯머신 역시도 초반에 몸과 마음에 힘이 들어가면 그날 게임은 거의가 죽을 쓰게 되는 게임인 거니까요. 그래서 골프에서의 첫 홀 티샷도 아주 얄미울 정도로 가볍게 치라고들 말을 합니다. 특히나 돈 내기 골프에서 첫 홀에 돈 따려는 마음으로 죽어라 치면 동반자들이 기쁨조가 되는 길이라며 말이죠. 이는 슬롯머신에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흔히 첫 끝발 개끝발이라는 말처럼 첫 티샷이 잘 맞으면 그날 라운드는 개끝발 되기 십상인 것이나 슬롯머신에서도 가자마자 첫 대박의 행운 역시도 개쪽박의 전조증임도 마찬가지죠. 이런 행운은 과도한 욕심을 불러오게 하는 요인이기 때문일 겁니다. 또한 확보한 이득에 자신도 모르게 몸과 마음에 더 큰 이득을 위해 힘이 들어가기 때문인 것이죠. 특히나 골프에서나 슬롯에서나 편하면 문제가 생기게 되어 있는 겁니다. 힘만 들어갈 뿐 편안한 자세로 굳어지는 모드로 전환하기 때문이죠. 어떻든 스윙에 욕심이 작용하면 어드레스에서 겸손한 자세가 아닌 편안한 자세가 취해지고 슬롯에서도 편안히 의자에 앉으면 결과에 문제가 생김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꼭 이기려 하면 샷이 망가지고 꼭 따려 하면 배팅이 망가지게 되어 있음도 오기와 욕심이 작용하기 때문인 거죠.
이런 게임이 초반에 잘 풀리는 경우 골프에서의 다섯 번째 홀과 슬롯머신에서의 다섯 번째 기계에 이르게 되면 거의가 집중력이 떨어지게 되면서 나타나게 되는 보편적 증상이기도 한 겁니다. 그래서 흔히들 게임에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말들을 하는 거죠. 이외에도 주의해야 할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겠지만 골프에서의 진리 중 하나가 볼은 우려한 대로 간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슬롯머신은 물론 정치에서도 경제에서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어떻든 공은 절대로 의도한 대로 똑바로 가지 않듯이 둥근 휠이 돌고 도는 슬롯머신 역시도 우리가 원하는 대로 똑바로 가지 않는다는 것은 골퍼나 슬롯 게이머들은 누구나 이미 깨우칠 대로 깨우친 진리일 겁니다. 그래서 둥근 세상 속에서 우리는 늘 변수와 변수 속에 소망을 배신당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나 골프공이 날아오는 것이나 어디로 날아가서 떨어질지는 잘 압니다. 마찬가지로 슬롯 게임에서 어떤 꼴로 카지노장을 떠나게 될 것인가도 잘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왜 이토록 뻔한 것을 잘 알면서도 우리는 왜 늘 같은 짓을 반복하게 될까요? 이론은 항상 현실에 무너지게 되어 있기 때문 아닐까요? 또한 인체는 집착의 덩어리이기 때문일 겁니다. 이는 인간 심리가 수익을 보면 더 큰 수익을 위해 더욱 더 크게 베팅할 수밖에 없는 욕심 때문일 겁니다. 이는 주식도 마찬가지요, 기업도 마찬가지요, 국가도 마찬가지로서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는 과정인 거죠. 그렇다 해도 이런 예측할 수 없는 불확실한 것에 왜 사람들은 죽기 살기로 크게 들어갈까요? 크게 질러야 크게 먹는다고요? 그 전에 크게 죽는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도 없을 텐데 말입니다. 어떻든 번님네들, 슬롯 게임은 골프와 마찬가지로 결코 정복하려 들어서는 아니 되는 게임인 겁니다. 골프는 실력도 실력이지만 자연을 이용하는 전술 게임인 거고, 슬롯머신 게임은 시간을 이용하는 전술 게임으로서 힘으로 정복하려 드는 자들에겐 죽음의 늪으로 설계된 게임이기 때문인 거죠. 더욱이 욱하는 성질로 도전하는 게임이 아니고 운동 삼아 하는 게임도 아닌 겁니다. 그래서 하수는 무조건 겸손하게 그리고 방어적으로 임해야 하는 게임인 거죠. 골프장과 카지노에서 우리는 언제나 하수 중에 하수임을 명심하면서 말이죠. 이는 하수들 뿐만 아니라 고수나 타짜들에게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러니 골프에서 결코 힘으로 정복하려 하지 말고 슬롯에서 운으로 정복하지 말라 이 말씀입니다. 그저 힘 빼고 툭툭 지르는 게 상책이란 생각으로 말이죠.
흔히 골프에서 칠십, 팔십 퍼센트의 힘으로 생각외로 잘 맞았을 경우 에그, 조금 더 힘을 썼으면 훨씬 더 멀리 나갔을 텐데 하고 누구나 아쉬워하게 마련입니다. 마찬가지로 일 불, 이 불 배스로 대박이 터졌으면 에그, 오 불, 십 불 배스로 크게 했다면 진짜 잭팟이 나왔을 텐데 하는 아쉬움에 그제서야 이미 멀리 날아가는 행운에 크게 벳을 하다가 순식간에 땄던 돈 다 잃고 돌아오기 일쑤인 거죠. 현실에 감사해라. 그게 최선임을 알아야 함에도 그런 아쉬움의 미련으로 만족하지 않으니 번번이 다 잃고 올 수밖에 없는 결과를 반복하게 되는 겁니다. 또한 골프에서건 슬롯에서건 집중력은 두 시간. 이에 무리수를 둔다면 이건 역시 곧 자멸의 길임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골프나 슬롯은 기싸움인 겁니다. 골프에서는 동반자와의 기싸움인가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보다는 환경과의 기싸움, 자신과의 기싸움인 거죠. 더욱이 슬롯머신의 경우 기계와 무슨 기싸움이냐 하실지 몰라도 이는 기계 앞에서 벌이는 자신과의 기싸움인 것을 말하는 겁니다. 즉 골프에서는 어? 오늘 왜 이래를 연발하게 되면 몸이 안 맞는 것으로 세팅되게 되어 있어 스스로를 무너뜨리게 되는 것이고, 슬롯에서 역시도 마음속으로라도 아 오늘 더럽게도 안 터진 애를 신경질적으로 되뇌이다 보면 결국 운빨도 안 터지는 것으로 세팅되게 되어 있기에 이 역시도 스스로를 무너뜨리게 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이는 나의 기운이 어떤 특정 부분에 치중되게 되어 있기 때문인 겁니다. 그럼 다른 부분에 소홀해질 수밖에 없어 종합적인 판단력, 즉 균형이 무너진 때문인 거죠. 즉 실수와 기대에 대한 배신, 두려움과 불안감에 따른 분노가 뒤범벅된 오기로 행해지는 막가파식의 샷과 배팅으로 말입니다. 이보시오 번님네들, 운명이란 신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냉혹하고 잔인한 거죠. 그래서 이에 대한 최선의 병법이 바로 절제다 이 말씀인 겁니다. 절제 없이 어떤 승리도 어떤 명예도 어떤 행운도 간직할 수 없음을 공감하며 실행해 나가신다면 이 영상을 만들어가는 저에게도 꽤나 큰 보람이 될 겁니다. 정복하려 들지 마십시오. 정복될 대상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는 것이니까요. 그럼 오늘도 여기서 안녕. 또 봬요. 바이.